백곰, 안녕하십니까, 백곰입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 어, 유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 십오 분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은요, 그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육조 원 어, 정도에 불과하지만 신규 수주가 십조 원이 전망되고 있는 아주 기대가 되는 기업입니다. 어, 최근에 우리가 그 왜 이제 신규적으로 어, 성장할 산업, 성장할 섹터에 대해서 아주 많은 공부를 진행을 했는데요. 그 중에 한 종목이 우주방위 산업이 되겠습니다. 우주방위 산업도 굉장히 우리가 그 앞으로 성장성 있는 사, 산업으로 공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그, 어, 우주항공 관련된 기업들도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었죠. 그래서 오늘은 우주항공 방위 산업과 관련된 그 종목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할 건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항공산업 회복세에 따라서 장기 부품 사업과 매출 차세대 엔진, 어, 기어드 터보팬, 엔진 인도 대수가 증가가 전망되고, 어, 하반기에 어, 케이 나인 자주포, 다연장 로켓 매출이 늘어나며 두 자릿수 영업이익률을 기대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기업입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요, 워낙에 유명한, 어, 기업이고 여러분들이, 어, 그 전부터 우리가 항상 미리미리 공부했던 기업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미 보유를 하거나 아주 큰 이제 수익률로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한 번 더 지금 현재 나로가 또 성공을 하고 더 주목받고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 산업 전체적으로 어떤 종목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이 살펴볼 기업은요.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해야겠죠. 두구두구두구. 아, 오늘 공부해야 될 기업이 뭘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한번 채팅창으로 한번 남겨보시겠어요? 어, 자, 예, 맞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제가 오늘 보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요, 그 항공우주산업부터 방산산업 아주 오래전부터 저희가 공부를 해왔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 전쟁이 발발되기 전부터 계속 보유를 하고 보유했기 때문에 아마 지금 벌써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고 있지만 오늘 제가 특별하게 추가적으로 더 공부하는 이유는 어, 기준선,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돌파매매, 그 전까지는 어, 가치 투자 종목으로서 같이 공부를 해왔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근데 오늘로써 저희가 매수하자마자 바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주면서 어, 돌파매매, 그러니까 시장의 강세가 확실하게 나오는 그런 종목으로서 우리가, 어, 같이 공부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잘 보유를 하셔야겠죠. 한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기 때문에 잘 보유를 해야 되고, 어, 그래도 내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이제 돌파가 막 시도됐기 때문에, 이제 막 강세가 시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샀습니다. 오늘, 어, 추가로 샀고, 그래서 저도 이제 오전에 급하게 여러분들한테 매수 신호를 드리고 저도 매수를 같이 했어요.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정밀 기계 분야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항공 엔진, 방산, 시큐리티, 다양한 항공 우주 서비스, 뭐 항공, 항공 우주 사업, 뭐 이런 사업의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구성하고 있는, 어, 종목이에요. 거의 이제 한화, 한화 이제 그룹에서 어떤 중점적인 역할을 하고 있어요. 뭐 약간 밑에 자회사도 아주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이번에 한화 오션도 이제 그, 음, 포함이 됐죠. 이 계열사로. 그리고 가스 터빈 엔진 및 엔진 부품을 생산하는 항공 엔진 산업은 상당 수준의 투자가 필요한 건 물론 핵심 기술의 진입장벽이 높은 산업이에요. 그래서 장기간의 개발 기간과 투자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업황이 좋아지게 되면 어, 함부로 이 업황, 그러니까 이 업계에 진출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하고 있는 이 항공산업에는 쉽게 진출하기가 힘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여러 이제 그 종목들이 있지만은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가지고 있는 하-, 그 경제적 해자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음, 경제적 해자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보유를 해나가야 된다. 그래서 차라리 최근에 이제 이렇게까지 오를 동안에는 아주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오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올릴 동안에는, 왜냐하면 옆에 매물대가 아직 버티고 있기 때문에 오랜 기간 걸렸지만, 제가 오늘 오전에 이제 매수 신호를 드리자마자 바로 십 퍼센트 올라오고 있으니까 급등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어떤 관점으로 주식을 투자할 것이냐를 여러분들이 항상 고민하고, 내가 지금 순간에 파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지금 십이만 원 정도에 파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만 원, 십이만 원에서 우리는 더 샀다. 그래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금세 내버리고 있어요. 어, 아무튼 지금 항공우주 분야, 우리나라 항공우주 분야가 또 이번에, 어, 나로가 성공을 하면서, 어, 더욱 각광받고 있다. 그래서 더 많이, 어, 지금 수주가 많이 좀 밀려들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에 우리가, 어, 하락장에서 많이 수익을 냈던 종목들이 있어요. 그 종목들도 다시 한번 매수 시도를 해볼 수 있다. 자, 엘아이지 넥스원을 한번 보고 갈게요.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에는, 어, 어, 그, 그 이제 이 엘지 이노텍에서 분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인적 분할을 한 거죠. 그러니까 방위산업 부분을 영업을 양수받았어요. 그래서 에, 원래 엘지 이노텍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바뀌게 된 겁니다. 엘지 이노텍과 엘지, 엘아이지 넥스원으로 이렇게, 어, 같이 분할이 되면서, 어, 생겨, 생겨난 회사예요. 그래서 이 이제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 그 이제 전차라든지 아니면 우주 국방, 그리고 최근에 우리가 제가 제일 관심 갖고 있었던 어떤 그 드론 택시 유에이엠 기술까지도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 그러니까 국방이나 우주 산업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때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국, 한국 항공우주 이 세 가지 종목들은 좀 대장이 될 수 있다. 물론 이제 큰 종목이긴 하지만 나머지 부품 종, 부품 사업들은 같이 가져가 주시면 되는 거고, 어, 큰 이제 그 기업들, 한국항공우주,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좀 주인공이 되는 세 가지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 기업들은 좀 오래 가져갈 필요 있다. 그 조정을 받더라도 사실 우리는 여기서 팔고 이제 요 구간에 기다려왔어요, 사실. 그리고 다시 여기서 사면 되는 거야. 우리가 판, 우리가 중간 고점에서 정확하게 팔았기 때문에 지금 다시 사서 더 싸게 사는 겁니다. 이 조정을 그냥 안 견뎠어요, 사실. 어떻게 보면 한국항공우주, 엘아이지 넥스원은 조정 기간을 우리가 안 거쳤어요. 그냥 쉰 거예요. 쉴 때 동안 우리가 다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매수해볼만 하다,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왜냐면, 어, 지금 임경숙님 안 가는 종목 정리하고 저도 오늘 골고루 담아놨어요. 늘 감사합니다. 자, 잘 하셨어요. 안 가는 종목들은 살짝 좀 덜어내고, 어, 모든 종목이 갈 수가 없어요. 시장에서 이제 주목을 받는 종목만 가기 때문에 그 종목들이 나쁘지 않지만은 조금 덜어내고, 어, 좀 기다렸다가 다시 사면 되는 겁니다. 조금 더 비싸게. 어, 평정의 평호님 한화 에어로 좋아요. 감사합니다. 좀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네요. 잘 하셨어요. 그래서 그 우리가 나로를 성공을 시키면서 세계적으로 우주기술에 대한 인정을 받고 있어요. 실제로 이 어떤 이제 스페이스 X라든지 어, 엄청난 대기, 대기업들, 미국의 그런 기업들보다도 뭐, 어, 엔진 기술이 뛰어난 발사체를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이제 나오면서, 물론 이제 뭐 약간의 과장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쪽 기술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인정받고 있는 부분이 꽤나 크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을 하면 되겠고, 뭐 누가 더 뛰어나니 안 뛰어나니 이런 것보다는 그래도 앞으로 성장 가능성 있는 산업이고, 이 산업 자체가 유에이엠이나 뭐 다른 이런 기타의 드론 택시라든지 그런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 분야에서도 성공 가능성이 있다. 왜 드론 택시가 성공 가능성이 있는 건, 어, 그 드론 택시 자체도 성공 가능성이 있지만 그 드론 택시를 활용해서 우리가 택배 일을, 어, 그렇게 퀵이나 택배 이런 것들을 드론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우리가 산업이 엄청 확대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분야로든 이 항공 분야, 그 우주 분야는 굉장히 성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무기, 무기든 아니면 이제 뭐 나중에 정말 스페이스X처럼 어, 우주로 여행을 가는 그런 시기가 진짜로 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아무튼 앞으로 유망한 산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어, 보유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술적 매매 신호가 나왔을 때는 고민할 새가 없어요. 여러분들 사실 제가 기존에 계속해서 돌파 매매 신호를 드리면서 연습을 해왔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한화 에어로, 에어로스페이스를 분명히, 어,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에 연습을 해왔잖아요. 우리가 연습을 해오고 오늘 같은 날 강하게 한 천만 원 샀으면은 백만 원 수익을 보는 거예요. 실제로 그동안에는 무서워서 아마 돌파 매매를 시도를 못 하셨을 거고 지속해서 연습을 해왔다고 한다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정확하게 매도 타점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을 보셨을 거다. 어, 그 다음에 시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음, 영 점 육오 퍼센트 떨어진 이천육백팔 점 칠칠 포인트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렇지만 시장에서 제가 보여드렸듯이 강세가 나오는 종목들이 확실한 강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산 종목들 중에서 조정이 받는 종목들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이 조정이 약세가 시작되는 조정인지 아니면 그냥 강세를 유지할 수 있는 조정인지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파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제가 이제 파악을 해드리죠. 그래서 아무 얘기가 없으면 우리가 기준가에 도달하지 않고 어 그러면은 그냥 매도하지 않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이 그 기술, 그러니까 어떤 센스를 통해서 아 오늘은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좀 강하게 갈 것 같으니까 다른 거 줄여가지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먼저 사는 그런 센스 있는 행동을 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내가 그렇게까지는 못한다고 한다면은 어 그냥 조정받는 종목들이 그냥 조정일 뿐인지 선을 자 우리가 조정받는 건지 아니면 떨어지는 건지 확인해 나가면서 보유를 하면 돼요. 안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 이거를 항상 주식시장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매매를 하면. 근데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전략을 항상 세워야 되는 거고 저는 전략을 세워드리고 오늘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또 어, 돌파 매매로 드렸어요. 그래서 강세가 나오는 종목들은 확실하게 강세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 상승 종목 사백십 종목에 하락 종목 사백육십 종목, 지수는 지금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가지고 어, 왔다 갔다 시키고 있어요. 그 조정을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일 퍼센트 떨어지고 있지만은 이렇게 이, 어, 시가총액 세 개 종목이 일, 이, 삼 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걸로 좀 시장 흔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육십만 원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매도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기술적 그렇게 매매 신호가 나오면 난 단타 안 쳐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일단 매도를 하시면 돼요. 일단 매도를 하고 내가 수익을 봤던 안 봤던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굳이 내가 그거를 억지로 어, 나는 뭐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따지면서 그냥 버틸 필요가 없어요. 제가 그냥 왜냐하면 기-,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 매매 신호에 따라서 매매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그 투자자들, 투기자들이 어, 외국, 외국인들도 마찬가지고 기관 투자자들도 마찬가지고 기술적 매매 신호에 근거해서 투자를 많이 해요. 그리고 어떤 퀀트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기술적 매매 신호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신호가 나왔을 경우에 그런 애들이 다 매도를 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뭐라고 그걸 이기겠다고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같이 흐름에 맞춰서 매도를 쳐주면 돼요. 그냥 아니면 기다리 그 다음에 다시 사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막 나는 이거 무조건 사랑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기술적 매매 신호로서 매수 신호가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많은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기-, 외국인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양하게 저는 그 시장에서 어떤 시장의 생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걸 가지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 매도 신호를 드리고 그 다음에 아주 저평가된 종목들, 그런 애들이 보지 않는 종목들도 일부 매수를 시켜서 어, 돈을 벌게끔 노력을 하는 겁니다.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일구 퍼센트 떨어진 팔백팔십육 점 이구 포인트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래도 상당히 강한 모습이 에코프로가랑 에코프로 비엠이 반등이 나오면서 상당히 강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상승 종목 육백삼 종목에 하락 종목 팔백구십이 종목으로 하락 종목이 월등히 많기 때문에 또 시장이 좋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지금 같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찍어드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지 넥스원, 한국항공우주 등 어, 방산 업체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반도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가 떨어지면서 그렇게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보는 것들이 조선주입니다. 지금 조선주가 상당히 강한 흐름으로 보이고 있어요. 어, 현대 미포조선 어, 좀 강세가 유지가 되고 있죠. 그렇죠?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고, 현대 어, 중공업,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모습 추세가 잘 잡혀 있어요. 물론 뭐 조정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어, 가장 센 친구들은 제가 어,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어, 지난번에 삼성중공업과 한화오션이 제일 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는 그래서 제일 센 한화오션을 조금 매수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전에부터 계속 그 돌파매매 시도를 했던 에이치디에스 엔진이 어, 조선 기자재 종목 중에서는 제일 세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케이에프, 케이에프가 그렇게 얘기한다면 좀 제가 말씀드리고 급등이 나오고, 어, 대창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강하게 올라가고 있지만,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음, 뭐 단기적으로 먹을 수도 있어요. 이게 뭐 장기 투자하기에는 제가 모르겠다. 뭐 굳이 이제 안 좋은 종목 뭐라 그래. 물론 이제 그동안에 안 좋았기 때문에 조선주 자체가 조선 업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실적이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대창솔루션이나 케이에프 이런 것들이. 그래서 사실 이렇게 돌아 올라갈 때는 뭐 상장 폐지돼도 괜찮겠다라는 생각만 한다면 그 정도 가격만 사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사실 제일 강한 종목은 어, 대창솔루션이나 뭐 이런 종목들, 케이에프도 강한 종목으로 지금 포함이 되고 있지만은 결국엔 돌파가 나온 다음이 훨씬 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아직 슬금슬금 올라가지고 좀 답답한 흐름이 있지만은, 왜냐하면은 만 이천 원하고 만 오천 원에 아직까지 돌파 매매, 돌파, 완전한 돌파, 신고가 돌파가 되려면 이 정도 가격이 남아있어서 좀 주춤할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제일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게 에이치에스디 엔진이다라고 파악을 하고 있어서 에이치에스디 엔진을 저희는 보유를 하고 있어요. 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돼요. 이제 매매를 하실 때. 그래서 보유를 하고 있고, 어, 지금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시장이 좋진 않지만은 제가 어, 애경케미칼도 봐야겠다. 제가 강조드린 그런 종목들이 강세가 나오고, 또 오늘 오전에 돌파매매 매매 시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단기 투자라고 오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단기 투자를 이, 삼 퍼센트 먹는 게 아니에요. 제가 강세 신호가 나오면 적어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보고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도 수익 보고, 여러분들 난 장기 투자야라고 하면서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도 못 보면서 제가 이렇게 순식간에 들어가서 뭐 한 달도 안 되는 시간에 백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보고 있는데도 여러분들 그런 고집을 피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저한테 뭐 같이 가입을 하셔가지고 하면은 더 좋은 성과가 나, 나오실 거고, 그 가입을 하시면은 뭐 진짜 일 년에 이백오십만 원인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천만 원어치만 샀어도 이미 뭐 오늘 하루 만에 백만 원 이상 버셨을 거니까 크게 제가 죄책감을 느끼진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회비를 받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어, 얼마든지 이제 가입을 하시고 또 고민을 해보세요. 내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오늘 아침에 못 샀으면은 가입해볼 만한 겁니다. 다음에 뭐가 있을지 궁금해야 돼요. 내게 왜 한 가지 궁금할 게 아니라 다음에 강세가 나오는 종목들을 백곰이 어떤 것들을 쭉 집어줄지 그런 것들을 궁금해 하셔야 됩니다. 그냥 제가 알려준 다음에 사지도 못하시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제가 팬 채널에다 올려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못 사셨다라고 한다면은 같이 해보는 것도 좋겠죠. 자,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사실 여기서부터 샀어요. 바닥에서부터. 그렇죠? 뭐 계속, 계속 강조하는 게 팔천 원, 구천 원 뭐 이때부터 계속 사고 온 거예요. 만 원 이하부터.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매수했던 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칠일 어, 십 퍼센트 오르는데 그냥 따라잡았죠. 그리고 나서 최근에 만 구천 원에 또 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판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더 사라, 아니면 돌파매매 관점으로 사라 라고 말했던 게 만 구천 원, 이만 원, 이만 이천 원 정확하게 하고 지금 아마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실 거예요. 최근에 사신 분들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죠. 그렇죠? 한번 댓글 좀 그 채팅에 한번 참여를 해보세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실 거예요. 이 종목도, 애경케미칼도. 그래서 나는 이제 솔직히 말해서 답답한 거는 여러분들, 아니 잠깐을 못 참는 게 제일 답답하고, 이제 오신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하시기 위해서 한 달 가입하셨어. 가, 괜찮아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 못 참는 분들, 어?
한 달 가입해놓고 이거 샀는데 못 참았다 이런 것, 이런 분들이 좀 답답하고, 그 다음에 그냥 의심의 눈초리만 보는 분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수많은 그런 종목들을 제가 돌파매매 시도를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의심의 눈초리로 보는 분들, 뭐 그런 분들 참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어, 실제로 가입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십 퍼센트 나중에 이제 뭐 진짜 기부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뭐 근데 그것도 싫어가지고 이제 가입 안 하는데 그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렇죠? 진요리님, 애경케미칼 백구십 퍼센트 감사드립니다. 아, 저렇게 이제 백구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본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을 지금 처음 보고 계시는 어떤 구독자분들이나 그냥 슬려듣는 분들은 어, 꼭 꼼꼼하게 보시고, 제가 정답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강세가 나온 제, 제 이야기 중에도 다 걸러드려야겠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아주 저평가된 종목은 상승 시에 팔지 마라. 자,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요, 주식투자에서 상승 시에 팔지 않고 더 사는 거고요. 떨어질 때 물타기 하지 않는 겁니다. 자, 물타, 떨어질 때 내가 이게 그러니까 흔들리는 걸 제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떨어지는 거다, 하락하는 거다, 상승하는 거다를 다 알려드려요. 주식 이제 오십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야 이거는 떨어지는 거니까 건드리지 마라. 이거는 상승하는 중에 눌림목이다. 뭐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해드려요. 그러면은 상승 중에 떨어지는 거야. 떨어서 하락을 시작한 거야. 그럼 건들면 돼요? 안 돼요? 빨리 매도를 하거나 건들지 말아야겠죠. 더 사면 죽어도 안 되고요. 더 사면 아예 안 되는 거예요. 물타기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근데 상승할 때는 더 사거나 보유를 잘해야 돼요. 이게 비밀인 겁니다, 여러분들. 다른 거 없어요. 어? 중요한 건 그거예요. 상승하는데 팔지 않고 더 사는 거. 하락하는데 더 사지 않고 빨리 매도하거나 그냥 있는 것만 보유하는 거. 아시겠죠? 여러분들 되게 쉽게 얘기하는데 이게 제일 어려운 거고 이게 정답이에요. 이게 이것만 잘할 수 있으면 어, 다 되는 거예요. 근데 안 되잖아. 어? H, 저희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아마 이백 퍼센트 수익일 텐데 건우비 형님 나와야 되는데 건우비 형님 한 삼백 퍼센트 수익일 텐데 이 삼백 퍼센트 수익인 상황에서 오늘 돌파매매 시도하라고 그러면 하기가 싫단 말이에요. 근데 해야 된다고. 다른 계좌를 통해서 해야 된다고. 만약에 내가 이 섞이는 게 싫다 그러면 다른 계좌를 통해서 돌파매매 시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더 가는 게 더 가는 거예요. 가는 놈이 더 가요. 근데 보통 투자자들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팔아요. 아, 팔아가지고 다른 걸 삽니다. 안 가는 걸 사요. 그러니까 맨날 계좌는 뒤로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음? 가장 기본이 뭐다? 올라가는 걸 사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런 댓글이 달리면 참 한심해요. 제 같은 경우에 이제 주주누나님 이제 채널에서 이런 댓글이 달리면 참 한심해요. 자, 올라가는 놈만 리뷰를 하네요. 올라가는 놈만 말하네요. 떨어지는 놈은요? 자, 떨어지는 놈은 바닥이 잡을 때까지 떨어져요. 그럼 가만히 갖고 있든지 손절하거나, 자, 올라가는 놈 리뷰해주면 계속 더 사든지 피라미딩을 하든지 여러분들 그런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지. 내가 떨어지라고 해서 내가 오르라고 해서 그게 아니잖아요. 주식이라는 게 내가 오르라고 한다고 오르는 게 아니라 내가 떨어진다고 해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오르는 종목을 알려줘야지. 응? 아, 잠깐만. 오르는 종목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그 상승하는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 상승하는 종목이 더 오르기 때문입니다. 어, 주식시장에서 상승 추세라는 게 상승하는 종목들, 상승하고 있다는 중이에요. 상승 추세 종목을 사라는 게 상승 중인 종목을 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이제 그 요만큼만 강조드리고 갈게요. 여러분들 뭐 새로운 종목 제가 보고 막 그렇게 할 뭐 정신은 없고, 어, 이미 오전에 여러분들 할 일은 제가 다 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할 일 제가 안 하고 어, 그런 게 아니라 할 일 다 했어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매수시켜 드렸고, 또 어, 조선주 중에 센 종목들 매수시켜 드렸고, 그 다음에 또 좋은 종목들 매수시켜 드렸어요. 그 다음에 할 일은 다 했어요. 그래서 어, 아무 말 안 해도 할 일은 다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어, 정신 차리고 저도 할 일은 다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쉽진 않, 않지만은 여러분들 어, 잘 따라오세요. 제가. 어, 그래서 일단은 오늘 뭐 기쁠 것도 없고 어, 슬플 것도 없어요. 그냥 돈은, 주식은 주식일 뿐입니다. 그냥 오르면 오르는 거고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오르는 걸 더 사는 거고 떨어지는 건 기다리는 거, 아니면 손절하든지, 내가 못 버틸 것 같으면 손절하든지. 그렇죠? 오르는 놈이 더 가요. 그러니까 매도하지 말고 여기까지 그냥 요점 정리해드리고, 여러분들 아침에 오전에 그 짧은 시간 제가 방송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일곱 분, 어, 일곱 명이나 슈퍼챗을 쏴주셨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일곱 명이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데도 왜 슈퍼챗을 쏠까라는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새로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가입을 고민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뭐 공짜로 들을 수도 있겠지만 이 분들 일곱 명 슈퍼챗을 쏴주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백오십만 원씩 내면서도 어, 레몬트리님 감사드립니다. 힘내세요. 병원 잘 다녀오세요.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일 년 이백오십만 원, 이백칠십만 원을 내면서도 슈퍼챗을 하루에 막 오만 원, 십만 원씩 막 쏴주고 계시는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돈이라는 거 여러분들 너무 막, 막 내가 이래서 막 어떻게 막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고 있어야 될 때는 하락장일 때 그냥 지켜만 보고 있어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지금은요, 강세가 나오는 종목들을 빨리 먼저 사가지고 크게 수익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 제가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해드리기 위해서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설명해드리고 보여드리고 믿고 따라올 수 있게끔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 주가 조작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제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올릴 수 있는 사람도 아닙니다. 어? 제가 아무리 올린다고 해도 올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시세를 보고 그걸 판단해서 여러분들 돈을 벌어들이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해야 되냐. 내가 돈이 없으면 카카오 같은 거 잘라가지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빨리 사라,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어, 그런 제 그 마음을 알아주시길 바라고요. 실제로 뭐 가입을 하신 분들한테 오히려 더 제가 어, 돈은 벌어, 벌어드리지만 오히려 더 어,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어요. 왜냐하면 돈은 벌어드리는데 뭐 솔직히 말해서 가입 안 하신 분들도 뭐, 어, 힌트를 다 드리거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힌트 드리고 뭐, 응? 대덕전자 이런 거 다 힌트 드리고 다 드리기 때문에 사실 뭐 가입한 사람들이 더 뭐 불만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런 분들한테 항상 얘기를 해요. 불만을 가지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돈 벌고 이런 거 좋다. 응? 근데 나를 잘 되, 나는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이 열심히 해서 이 힘든 상황에서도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미친 듯이 노력을 하는데 내가 잘 되는 꼴이 그렇게 보기도 싫으냐. 응? 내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제, 저는요, 매매도 하지만은 사업을 하는 중이고 사업이 잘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저를, 저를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주는 만큼 제가 사업이 잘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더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영상도 더 봐주셔야 되는 겁니다. 서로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그, 어, 마음을 너그럽게 어, 가져주시고 어, 그런 마음을 갖지 마, 마셔야 돼요. 제가 성공을 하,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같이 성공이 돼야 되는 거고, 그래서 항상 윈윈이 돼야 돼요. 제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보람, 보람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죠? 아무튼 어, 너무 어, 혼자 벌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이 주도주가 탄생했을 때는 다 같이 먹을 수가 있어요. 제가 중소형주 같이 못 먹기 때문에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저평가 종목들 왜 얘기 안 하세요? 자, 그런 거 같이 못 먹어요. 그냥 여러분들만 조금씩 조금씩 많이 사지 말고 같이 사놓으세요. 왜냐면은 거래량도 없어가지고 나중에 팔 때도 문제가 생기고 어, 주가 조작처럼 나중에 한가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주 많은 사람들이 그 종목을 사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나 그냥 사서 먹는 거고, 아주 저평가된 그 소외 종목들은, 자, 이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런 종목들은 그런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먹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항상 비중을 지켜라. 삼십, 삼십, 삼십. 제가 강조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김영수님 감사드립니다. 영수 형님께서 또 오만 원, 매일 오만 원씩 쏴주세요. 거의 뭐 한 달에 백만 원 이상씩 슈퍼챗을 쏴주시고 계신데 영수 형님 돈 벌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많이 해야겠어요. 그렇죠? 영수 형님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 아무튼 좋은 종목들은 다 봤으니까요. 오늘도 수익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자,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꼽!